잠깐만, 친구, 친구 같이 하자고 연락 왔거든요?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 미션 안 됩니까?
듀쿼드 치킨시 친구 생존 킬당 오천 원.
듀쿼드? 아, 얘 개싸페린이야. 듀쿼드? 이봐, 이거 들, 게임 들어올 줄도 모르는 놈인데, 이거.
오, 게임 들어왔구만.
야, 나가라. 야, 나가자. 안개맵이다.
야, 나가라.
나가자.
시작부터 말 이상해야지.
아휴.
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한숨 쉬지.
해라.
잠깐만.
솔로 한다.
아, 해라.
듀오 할게요, 듀오. 얘, 얘 노답이에요.
친구분 생존 치킨시 친구 킬당 칠천 원. 가십니까?
오케이. 야, 니 킬당 칠천 원.
에. 에?
니, 니.
그, 그니까, 아, 아, 아. 그니까, 네?
마이크. 그래, 니!
됐다, 이거 지금.
니 새끼, 니. 니 마이크 이상하다, 니. 마이크 그 헤드셋 바꿔달라 해라. 마이크 막. 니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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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다니.
<clears throat> 지금 넣어?
니가 가까이 대고 말하든가 해야 된다, 안 그러면.
아, 그 입에 넣을까?
그래, 마이크 목 안에 집어 넣고 해라. 어디? 핑 찍어라. 삼, 이, 오케이. 빨리 온나.
내가 먼저 가고 있다.
뭐라? 내가 니보다 한 백 미터 빠른데.
합니다. 친구분 여포 극 흥분하다 조랄사 인정.
여포는 무슨 종이장에 종이장. 종이 쪼가리, 종이 쪼가리. 승환이 후원 감사합니다. 종이 쪼가리. 저봐, 저봐라, 저 꼬라지 마라, 저거.
어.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?
<laughs> 니 내 적이었으면 니 이미 죽었다.
오른쪽에 사람 내렸다.
봤다.
어, 총. 아, 총, 아, 총알 가온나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총 여기 있네, 총 여기 있네.
아, 총알을 가져오라고.
아, 총 여기 있다고.
남의, 아, 남의 총알을 먹노, 니는.
맘이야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야, 뚜라, 내가 잡게.
니 잡아라, 그냥. 저기 한 명 더 있다. 가자. 둘러쌌다. 걔 싸워라.
어!
어휴. 뒤에서 구경하고 있었구만. 일로 온나. 뒤쪽에 하나 또 있다며. 야, 한 팀 맞지 않나?
간다, 임마. 임마다, 임마.
엄마가 알았다.
안 살,
기다려봐.
사람이 먼저입니다.
살리고 좀 해라.
알았다, 알았다. 일단, 일단 살릴게.
다 먹어놓고 뭐라 따다고. 구상 하나 더.
없다, 없다.
이따 아이가 니 템 눌러봐라. 있네, 니.
눌렀다. 없다. 니 방송 꺼라!
니 구상이랑 음료수 다 있네.
방풀하, 방풀하지 마라, 씨.
쌌다니까, 내.
아, 여기 이 층, 이 층. 바로 앞집 이 층.
이승환님 후원
그 파쿠르 해라. 창문으로 파쿠르 해라. 그쪽 나가면 니 죽는다. 어, 니 오른쪽 나가서 상자에 바로 있다. 그치, 문 앞에, 문 앞에.
어디 말하는 건지 모르겠다. 어, 있다.
아.
아, 말을 안 듣노. 그 창문 나와서 상자로 오른쪽으로 가라니까.
<laughs>
쪼개지 마라.
어디인지 알아야 내 죽이지.
말했다, 내가 창문 나와서 오른쪽 상자에 있다고. 니 왼쪽으로 갔다.
아, 그래 말하면 내가 안 와, 그게.
니 왼, 왼쪽 오른쪽도 모르나. 귀 잘라라.
니가 저거 잘라라, 니가.
나온나 똥컴 레디해라.
뭐가 지금 다시 연결 중이다.
아씨, 삼창 갈 거가.
어딘데?
삼창 어디기는 니가 전판에 간대지.
삼창이가.
이거 가자.
없다, 이 사람 많이 온다, 이가.
뭐 아까 한 팀밖에 안 와서 이겼다 이가. 내가 뛰라 할 때 뛰어리. 하나, 둘, 셋. 니 셋 했는데 영 점 일 초 있다가 뛰었다. 내보다 느리네.
타이밍 원래 이 삼, 하나, 둘, 셋 타이밍이 아니다. 니가 잘못한 거다.
내보다 오십 미터 느리다. 반성해라.
뛰었다, 오십 미터 느렸는데 어떻게 반성을 쓰는데? 사람 엄청 많이 온다. 큰일 났다.
아, 저 사람들도 니 싫어한다.
앞, 앞에 차 오른, 앞에 차 오른나, 앞에 차. 앞에 차 꼬랐나? 아, 망했다.
옆에 창고 들어가지 마라. 그러면 옆에 컨테이너로 온나.
아, 씨, 맞다. 어, 뭐고? 나. 아, 내가 죽일라 했는데.
니가 죽여도 킬 인정 아니다 그거.
오!
어, 오케이, 나이스.
오, yes!
잘했다, 잘했다.
못했나, 내가.
칭찬했으면 그냥 닥쳐라.
이 파 내가 왜?
니 보정기 안 먹나 여기? 내가 먹었다.
공간이 충분하지 않다. 장난하나.
와!
깜짝이야, 깜짝이야, 씨.
옆으로 돈다. 뒤로 빠져라, 뒤로 빠져라. 그거 공긴다.
쪽으로 돌았다, 왼쪽으로. 쪽으로.
앞 창고, 앞 창고, 앞에. 우리 창고랑 같은 거.
어, 뭐고? 돌았다.
나이스. 여기 한 명 지원.
장난하나, 이.
나이스.
어디 니한테 가면 되나?
아니야, 끝났다, 끝났다. 이거 파밍해라, 그거.
어, flare gun 있다, flare gun.
그래, 어건이다. 한글 공부하고 다시 온나.
다시 온다고 달라지나, 어디?
달라, 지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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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, 보인다. 야, 니 킬해라. 여기 와봐봐, 와봐, 와봐.
네네네네네.
저 보이지? 계단에. 하나, 하나, 둘, 셋. 기절, 기절. 카구팔을 쏘고 있나, 이씨. 저, 저, 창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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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문. 창문 조심.
네네네네. 죽는다, 죽는다.
이 층, 이 층 창문.
죽는다, 죽는다.
몇 대 때려놨다.
창문에 아직 그대로 있다.
있으라 해라.
눈이 없다, 눈이. 이게 무서워. 빼꼼, 총 빼꼼. 이 층에 내가 있다, 일단.
아, 개피. 나이스.
그걸 죽나? 아유.
내가 한 대 맞춰놨다, 따빼로. 깝치, 살려라. <laughs>
내 먹고, 미안한 거, 미안한 거 보니까 나도 먹고 해야겠다.
먹을 거 많이 없네, 살려라. 살려라, 이 미친.
챌린지 모른다, 근데 내.
죽이뿔라, 진짜.
이거 쏠까?
아직 여기 능선 올라가서. 어, 뭐야, 저 오른쪽 보급 있는데? 그, 쏴라. 나무 옆에서 쏘지 말고, 나무까지 맞고 꺾이거든. 나무 좀 떨어져서 쏴라.
이거 쏘라고?
오, 공짜.
쏜 거 같은데? 오!
헐크 우롱님 안녕하세요. 야, 사람 있나 뭔데?
어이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싸우지 마라, 싸우지 마라.
싸우고 있는데 뭘 싸우지 말라는데, 도대체.
어디 있는지 알려줘.
폭탄 터진대.
확인.
아씨. 돌았다, 너 많이 돌았다. 보인다, 보인다.
쏴라. Nice, nice, nice.
오케이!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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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왔다. 나의 복음, 내 사랑.
보급은 니 안 사랑한다.
사랑, 나의 복음.
가자, 가자. 우리 in circle 해야 된다. 가자. 야, 길리 바꾸자.
왜?
그냥.
아우, 지 유리한 거 맞아.
맞다, 맞다. 그 색깔.
내가 나무, 풀숲에 나무가 있는 게 말이 되나?
<laughs> 니 사 킬이제. 야, 니 내보다 킬 많이 했다.
니보다 더 잘하는 거네, 그러면.
내가 니 킬하게끔 도와줬다, 씨.
그랬으면 칭찬한다 했는데 칭찬도 안 한다, 지금.
니가 겸손이 없는 거다. 아, 큰일났다, 이거 자기장.
칭찬이 없는 거다.
아, 저 오른쪽 뚫어야 되는데, 뚫을까? 저 한 명밖에 안 보이긴 했는데. 오른쪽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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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
오, 살아, 살아, 살아. 우리 못 봤다, 우리 못 봤다.
어. 아, 근데 봤을 거다, 우리 오는 거.
다고 그냥 간다고?
엎드려 있다.
예.
어? 잠깐만. 저 총 잔상 아직도 버그. 잠깐만, 저도 많이 돌았다, 절로. 저 바위에 있다, 바위. 백육십, 백육십, 백육십.
어, 어, 내가, 어, 봤, 봤, 봤다, 봤다, 봤다. 여기 있으면 되나?
왼쪽, 왼쪽에 사람, 왼쪽에 사람, N방향. 죽었다. 멀리, 멀리 또 있다, 멀리.
그거 왜 쏜? 왜 쏜데 죽었는데?
아, 또 있다고. 그 죽인 애를 쏘고 있다, 얘가.
아, 오케이, 확인.
그만 계속 발이.
오, 내가?
좀, 좀, 조금 들어온나? 안으로.
많이 맞았다. 그리고, 반대편에서 내 맞았다, 반대편에서.
죽였다, 죽였다, 죽였다. 우리 여기 위에 능선 먹으면 그냥 이기는 거거든? 그러니까 위에 있는 금마만 죽이면 된다. 이리 와봐.
그게 아까 돌았던 뭐?
같이 뚫자. 오른쪽 같이 뚫자. 와봐.
간다, 지금 간다.
여기 어디 있다. 백 퍼센트 있다. 죽었나 보다. 이 대 이인갑다. 응, 나, 나. 응, 들어가자. 네가 오른쪽 그 따개비 먹어라.
야, 아따, 아따.
폭, 폭 안 맞게 조심하고.
죽었다, 지금. 하나 있다.
어디? 가운데 집? 아, 하나 보인다.
아, 수류, 수류탄 내가 하나 있다고.
오케이. 집안에 네 앞집 하나 잡았고.
나이스. 집에 하나 잡았다고?
어. 그러면 여기 이 집이네. 내 앞집이네. 그러면 저 집에서 안 싸웠으니까.
아, 지나갔다, 지나갔다, 얘들아. 아, 내 앞집으로 이동했다.
아, 안 돼! 집 뒤로 갔다. 집 뒤로. 오른, 야, 오른쪽 조심. 야, 야, 일로 나, 일로 나. 집 오른쪽으로 나온다. 오른쪽 나왔다. 담벼락. 나이스!
이기자.
몇 킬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 킬밖에 안 했다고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진짜.